연습문제 336번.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2 위의 점 1, 마이너스에서 접선이 원에 접할 때 실수 k의 값을 구하래. 자, 그럼 이 위의 점의 접선을 구하면 걔는 어떻게 되냐면 x 마이너스 y는 2라는 직선이 되는 거지. 자, 얘하고 얘하고 접했다니까 얘 원의 방정식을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서 계산을 하면 9 이렇게 될 것이고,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 되고 10 쓰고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지. 그럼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은 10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원의 중심 좌표가 3, 마이너스 1이고 이거하고 직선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는 0 사이의 거리 d가 뭐하고 같다는 거야? R하고 같다는 거지. 루트 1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제곱 절대값 3 플러스 1 마이너스 2가 뭐야? 루트에 10 마이너스 k 반지름하고 같다는 얘기지. 얘 루트 2고 계산하면 2. 그러니까 얘가 루트 2지. 그게 뭐와 같다? 10 마이너스 k하고 같으니까 따라서 10 마이너스 k가 뭐하고 같다는 얘기야? 2하고 같으니까 따라서 k 값은 얼마다? K 값은 8이다.